오늘 아린이 예린이 어린이집 산타클로스 해주러 갑니다. 장모님이랑 같이 갑니다. <laughs> 진짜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잘할 수 있겠지? <laughs> 춥다.
아니, 괜찮다, 괜찮다.
여기가 이렇게 너무
이거 어차피 <laughs> 아마도 티 안 나게 해줄게.
아니야, 괜찮아.
진짜 옷이 아슬아슬했다 그죠?
예. 덩치가 워낙
안 맞으면 안 할라 했거든.
우리 아린이 예린이가 눈치 빨리 끌릴까 싶어서 너무
됐다, 이렇게 하면.
산타가
나는 산타 할아버지 이런 거 한 번도 그런 게 없었어.
그냥 추억이다. 우리 아들한테 한 번도 모르겠다.
응.
말 안 하면 모르겠다.
변신.
그렇지. 모르겠다.
모르겠나?
응. 진짜 사이 네 문제 모르겠다. 엄마는 네 문제 아니까 그냥 그렇지. 모르겠다. 모르겠네.
<laughs> 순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나중에 애들 크면 이 영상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항상 이렇게 기록에 남기거든.
예. 네. 아, 그러시.
네, 하려니까 부끄럽네. 긴장되고. 일단 애들이 저 옆방에 다 모여 있어요. 오늘 선물 준다고. 잠깐만, 애들 목소리 막 들리네. 애들은 다 귀여워.
부산성모병원 어린이집 오셨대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자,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 해줘. 안녕. 아이고 이쁘다.
산타 할아버지 아닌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 맞아요. 너 산타 할아버지 실제로 본 적 있어요, 너?
산타 할아버지 맞.
다른 친구들은 할아버지 본 사람 있어요? 본 사람 손 들어봐요.
나요.
오, 진짜? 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얘들아, 우리 산타 할아버지께서 너무, 너무 멋진 모습으로 오셨지. 이제 선물을 나눠주실 건데요. 친구들이 예쁘게 자리 예쁘게 앉아있으면 산타 할아버지께서 친구들한테 선물을 하나 주실 거래요. 먼저 우리 평화반 친구들 나와볼까요? 정훈이, 그 다음에 아리.
하은이 오세요. 와, 하은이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아이고 이뻐요. 와, 우리 하은이 엘사 공주래요. 엘사 공주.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 앉아요. 자, 선생님 보고 김치.
됐어요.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줘요.
한 번만. 오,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우리 하온이 예쁘게 잘 커요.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네.
자, 우리 나정훈.
다음에 우리 정훈이 나오세요. 아, 정훈이, 정훈이 잘생겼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여기 앉아봐요. 자, 우리 정훈이, 아이고, 잘생겼어.
우와.
뭐야, 선물도 좋다. 선생님 보고 김치 웃으면서.
여기 김치 됐습니다.
됐어요.
오, 우리 정훈이 좋겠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선물 누구야?
감사합니다.
정훈이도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나는 누가 주세요?
그 다음 재윤이.
백재윤.
야, 우리 재윤이는 만들기를 잘하나봐.
반짝반짝 네.
만들기 잘해요? 와, 말도 잘해요.
잠깐만, 저 불이 들어온다는 것 같은데. 요거 켜봐. 켜봐. 어떻게 하는 거야?
할아버지가 어떻게 불 켜지는 거야? 오!
우와, 여기를 보세요.
우와. 김치.
우와, 됐습니다.
김치 잘했어요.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이야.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는 이야, 뭐라고 적혔어? 동생을 잘 보는 맏언니 아린이. 아린이 오세요. 아린이 여기 앉으세요.
우와.
아린이 아빠가 좋아요?
우와.
엄마가 좋아요? 아, 진짜요? 야, 엄마는 안 좋아요? 아, 진짜요? 그럼 엄마 서운해할 것 같은데. 자, 저기 선생님 보고 김치.
김치. 오, 너무
산타
산타 할아버지
예뻐요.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산타를 뽀뽀.
자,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잘했어.
네.
할아버지 앞에 와요.
아이고, 아이고.
으짜. 아이고 우리 한결이. 아이고 우리 한결이 선물. 한결이 선물.
앉으세요.
한결아.
할아버지.
한결이 선물 사진 찍을까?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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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할아버지 뽀뽀해줘요.
저희랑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할아버지 뽀뽀.
할아버지. 오, 뽀뽀했어. 오.
<laughs>
자, 앉으세요. 한결이 여기 앉아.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야, 뽀로로.
우리 양.
보조개가 예쁜 소은이. 소은이가 누구예요?
소은이, 소은아,
알겠어요. 선생님 안아주세요.
아,
할아버지한테 가자.
소은이.
소은이.
같이 세워.
같이 앉으세요.
소은이 사진 찍자. 소은이 선물.
소은아.
소은이 사 김치. 소은이 저기 선생님 보고 김치.
김치, 여기 선생님 봐봐. 김치 됐습니다.
소은아, 뽀로로 있네.
소은이 사 뽀로로다.
뽀로로 있네.
우와, 뽀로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천사 같은 아이돌 서유리.
선물 주신대.
아이고 서유리 여기 와.
선물.
할아버지한테 와. 여기 오세요.
아유, 예뻐라.
하나 둘 웃자.
아유,
우와.
서유라, 할아버지하고 여기 보자.
여기야.
사진 찍을까?
김치.
김치.
옳지.
김치. 백설공주 백소리.
네, 선물 받으세요.
소리 여기 와요.
우와.
아이고 이쁘다. 소리 여기 오세요. 할아버지.
옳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웃자. 아이고 너네 진짜 가볍구나.
우와.
우리 선생님 보고 김치.
소리야, 우와, 소리 최고.
김치 찍었어요?
소리 최고. 네네, 찍었습니다.
됐다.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그 다음에 막둥이 안소영, 소영이.
우리 소영이 가보자.
소영이 어디 있어요? 우와, 선생님이요.
우와, 멋있다.
선생님 저 선물.
오, 우리 소영이.
여기 와요. 사진 한번 찍자.
오. 우와, 우와.
우차, 선생님 보고 김치.
김치, 우리 소영이 최고.
김치.
최고. 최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할아버지한테 뽀뽀를 해줬어.
고마워요. 그 다음에 미소천사 유예린.
우와.
유예린 누구예요? 유예린.
예.
유예린이에요? 여기 앉으세요.
귀여워. 아, 웃겨.
자, 예린 여기 앉으세요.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예요?
자, 선물이에요.
네.
자, 선생님 보고 김치 하하하하 웃어봐요.
김치. 김치.
위크 할아버지 뽀뽀해주세요.
뽀뽀해주세요. 할아버지 뽀뽀해주세요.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뽀뽀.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어, 너무 잘 나왔어. 오.
아, 바이바이. 그래, 고마워요. 아유, 이쁘다. 너네 너무 이쁘다. 그녀한테 할아버지는 두 아이에게 선물을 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이거 숨이 멈추는구나. 오케이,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여기 와, 여기 앉을 사람. 여기 위에 앉을 사람. 여기 앉을 거야. 여기도 와. 여기도 앉아. 여기도 앉아. 여기 앉을 사람.
왜?
그렇지. 아이고, 이쁘다. 자, 선생님 여기 여기. 오케이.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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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사랑해요. 박수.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울지 말고, 알았지? 아프지 말고. 그래. 나중에 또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자, 차렷 경례.
저기
아까 예린이가 앞에서 딱 쳐다보는 표정이 정말 저거 아빠 맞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냥 계속 표정이 계속 이렇게 막 이렇게 쳐다보더라고. 아빠인 것 같은데 목소리는 아빠인데.
응. 근데 예린이, 아린이가 더 많이 먹지 않나?
아린이는 전혀 뭐 아린이 몰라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데 근데 아린이 진짜 잘 모르는 것 같더라.
몰랐어.
아린이 모르는데 예린이는 계속 빤히 아빠인데 목소리는 아빠인데 왜 저러고 있나.
예린이가 또 겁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 예린이가 동물 같은 거 정말 싫어하거든.
근데 아니 근데 딱 쳐다보는 표정이 아빠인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쭉 이렇게 보더라고.
응, 응. 이래 보는가 봐.
아빠인 것 같은데. 웃겨. 잘 있는 것 같다. 아버지가 줬어요?
이것도 빼도.
이건 누가 줬어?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네 선물 줬어.
진짜가?
빼봐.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있던데?
아, 나 봤는데?
어. 어디서 봤는데?
아, 저쪽에 여기 이렇게 터키님이랑 다시 이렇게 아빠.
어. 어?
이거 아빠 산타 할아버지, 아빠 산타 할아버지 옷 안 입었어?
누가?
아빠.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 옷을 입었냐고? 아빠 안 입었지. 아리나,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아빠야.
아빠가 얼마큼 좋아요?
많이.
많이. 고마워요. 사랑해요 해줘.
아빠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